만 십시일반이라고 그러나요? 뭐라고 그러나요? 이제 그래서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겠다는 희망을 또 한번 갖고 어, 내년에는 또 우리 새 회장님도 계시니까 열심히 네.
아니, 하루만 지나면 됩니다. 내일 하루만 지나면. <laughs>
사실은 뭐 우리 노아은행에서는 그래요. 사실 이게 큰 돈입니다. 제가 알기로도 큰 돈이고 어 이제 그 이외에 은행에서도 이제 조금 더 어, 동참을 해주시면 고맙고요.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아마 자기들도.
그 은행 쪽에서도 얘기 좀 해주세요.
저는 그냥 뭐
노하신
아니 은행 측에서는 이제 당연히 좀 한 말씀 해주시고.
이사장님 하시죠.
예.
<laughs> 저희도 해야 할 일 한 거니까 뭐 저희도 할 얘기는 뭐 특별히 없습니다.
너무 과묵하신데요.
그래도 하시게 된 또 동기나 또 바람이 있으시면 좀 공식적으로
저희가 이제 한인 커뮤니티를 이제 저희 주 고객이니까 저희도 이제 뭔가 reinvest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십이월에 저희들이 이제 이사회를 하면서 사실 이사장님이 발의하셨어요. 우리가 좀 한인회관 건립하는데 좀 우리도 좀 도움을 주자. 그래서 이제 뭐 모든 이사님들이 뭐 단 십 초 만에 다 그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좋은 일을 하게 된 거죠. 저희 너무 기쁘고요. 사실 이런 일을 하게 돼서. 딴 데는 이제 에셋 사이즈별로 좀
예, 아,
이사장님 얘기 안 하세요?
뭘.
아니 먼저 발의를 하셨으니까 한 말씀 하십시오.
아, 그러니까요. 예, 왜 발의를 하셨는지.
예, 예, 예.
전에 그 또 장학재단이라는 데서 일을 많이 하셨잖아요, 사장님이. 그래서 이제.
아니 뭐 노아은행 잘 나간다고 소문만 났는데 괜히 우리만 따뜻하게 지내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요. 같이 한인 사회도 좀 우리도 저거 동참을 하자 그런 그런 의지로 시작하게 됐어요.
고맙습니다.
새한인 회장님도
저는 뭐 이렇게 큰 선물 주신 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항상 저는 우리 김정호 행장님은 제일 늦게 스타트를 했고, 우리 또 최영환 이사장님도 계시는데 제일 늦게 스타트 하신 분들이 제일 먼저 하신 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만 있으면 또 새 회장을 정해야 되는데 그 분야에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 우리 동포 한인 자체에서도 많은 분들이 한 각 은행도 단체에도 힘쓰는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감사드립니다.
다시 가서
전달식을 해요. 도너들이 이렇게 오시면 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한인사회에 알려주시고 또 그 도너하신 분들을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? 좀 이렇게 한인사회에 좀 띄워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그래야 또 다른 분들도 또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. 예.
이쪽 먼저 찍을게요. 제가 한 번 더 찍을게요. 여기 좀 봐주세요. 네.
이쪽 좀 봐주세요, 이제.